연일 이어지는 때이른 더위에 반소매 차림도 어색하지 않은데요. 일상으로 돌아온 오늘도 봄더위가 기승이겠습니다. 서울이 이십칠 도까지 오르며 평년 수준을 오, 육 도가량 웃돌겠습니다. 다만 여전히 공기질은 좋지 않겠습니다. 중서부 지역을 중심으로 나쁨 수준의 농도가 예상됩니다. 대기는 점차 메말라가고 있습니다. 전국 대부분 지역에 건조특보가 발효 중입니다. 특히나 강원 영동 지역은 건조경보가 내려져 있어 불씨 관리 잘 해주셔야겠습니다. 지금 하늘만큼은 맑은데요. 중부 서해안의 경우 연무가 살짝 끼어있는 곳이 있습니다. 오늘 전국이 동해상에 위치한 고기압의 영향으로 종일 맑겠습니다. 낮 기온은 어제와 비슷해서 서울, 대전 이십칠 도, 강릉 이십이 도, 전주, 광주 이십육 도, 대구는 이십오 도 예상됩니다. 석가탄신일인 내일도 맑고 다소 덥겠습니다. 서울의 낮 기온 이십구 도로 올봄 들어 가장 더울 것으로 보이고요. 대전, 광주, 대구 등 이십팔 도까지 훌쩍 오르겠습니다. 당분간 전해상에 안개 끼는 곳이 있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남해 먼바다와 제주 해상에서 다소 높게 일겠습니다. 봄 같지 않은 이른 더위는 목요일과 금요일 사이 전국에 한 차례 비가 오면서 주춤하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